자, 오늘 할 게임 바로 백룸 미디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.
Let's go. 나 방에 불 껐다. <laughs>
<laughs> 야, 화면이 흔들려.
자, 이거 V키를 누르면은 우리, 우와, 너 왜 그렇게 생겼어, 밸브야?
너도 만만치 않아.
미안. Lady first.
이런 거 레이디 퍼스트 하지 말라고.
그럼 뭐 언제 해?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Lady first.
아, 죄송한데, 아, <clears throat> 제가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
아, 잠깐만. 와, 나 이거 많이 봤어. 이거 그거잖아.
노란 방이네.
백룸 하면 저기.
아, 너무 싫어.
어, 깜짝아! 우리 데시벨 70 넘어가지 맙시다. 나 그 이상 놀라버려. 어? 여기 바닥에 빵꾸 있어.
뭐임?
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가는 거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야. <laughs>
어, 나 떨어졌어. 어떡해. 살려줘. 어!
헉, 뭐야? 어, 뭐임?
어, 밸브 어디 있어? 어, 밸브 어디 있어? 밸브야? 야, 밸브 없어.
뭐임? 어, 쉣. 아니, 같이 하는 게임 아니었냐고.
와, 나 못 움직이겠어. <laughs>
아, 뛰질 못하겠어. 너무 무서워.
어, 누가 뛰는 소리 나.
어? 근처인가 보다. 너 어디야?
여기 영어가 있어, 벽에. No escape?
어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 보여, 보여?
나 다른 생명체를 만났어.
어?
어? 오, 나한테 온다.
그거 나라고.
아.
<laughs>
<laughs> 어, 밸브야. <laughs>
일로 와봐. 여기를 발견했어. 근데 이 옆에 존나 무서워.
와, 이게 뭐야? 이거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?
가겠지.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
여기가 출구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 주님 곁으로 가는 출구는 맞을 듯?
아, 와, 만약에 내가 이런 데 있잖아. 와, 나 아까 그 여섯 구멍에서 내려갔어.
<laughs> 주님 곁 이렇게 나을 수도 있어.
어. 아, 어, 이쪽이다. 아닌가?
저쪽이라고?
어, 와!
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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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<laughs> 우리 데시벨 70 넘어가지 맙시다. 나 얼굴을 봤어. 아, 밸브야.
어?
Come on. 나 다시 생각해보니까 사람 움직이는 생명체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?
그래?
아, 근데 진짜 에바야.
에바야? 무서워?
에바야.
어.
보여, 보여?
어, 보여, 보여.
와.
<laughs>
어, 나 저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?
저 사이는 뭘까?
어.
어? 뭐야?
어, 왜?
와봐.
어, 뭐야? 어? 하나, 둘, 셋.
어, 저기도 뭐가 있다.
어, left? 왼쪽? 왼쪽으로 가니까 낙서가 너무 많은데? <laughs>
이게 뭐야?
일단 벽에 저거 영어네. 이제 보니까.
돈. 뭐야?
영어가 아닌가?
못 알아보겠어.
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해 임마. 여길 가봐야 되나?
레고?
<laughs> 시꺼매. 어, 저 뭐 있다.
뭐 있다고? 어? 저기 또 있다. 아까 우리 내렸던 레버.
그렇네?
아, 근데 내리면은 막 옆에 있는 거 찰칵 열린 다음에 막 괴물도 와라락 나와가지고 저거 땡긴 사람 막 잡아가고. 그러니까
무슨 공포 영화를 본 거야?
밸브가 해봐. <laughs> 그러니까 밸브가 해봐.
<laughs> 그래? 전화가 오는데요?
봐봐, 내가 아무것도 없을 거라 했지?
어이가 없네. 오잖아!
와요. 어? 뭐가? 뭐가? 오, 씨가, 야! 오! 불 꺼, 불 꺼.
이거 어떡해. 어떻게 가? 어, 사라졌어. 아니네?
아, 있잖아, 있잖아.
끝에 있네.
아직 우리를 못 봤네. 아, 이게 멀리 가면 어그로가 풀리네. 야, 보통 데모는 괴물 나오기 전에 끝나지 않아?
절대 안 그런데? 뭐.
아, 우는 소리가.
어, 무슨 소리야?
어? 어?
어! 어!
어? 어?
야, 바로 옆에 있잖아.
뭔 소리야?
뛰어.
뛰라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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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저쪽으로 갔는데 걔가 있었어.
어, 밸브 하나 더 있다.
You get it.
はい,わかりました. 밸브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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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너한테 간다. <laughs> 밸브 이제 죽었다. 나한테 온다, 개새끼. 야, <laughs> 살려줘.
가서 만나.
밸브야.
No escape를 찾았거든.
아, 나 No Escape 왔어.
왔어?
어, 나 그 글씨 앞에 있는데?
어, 뭐야? 어, 깜짝아, 씨.
어? 아, 깜짝아, 씨.
<laughs>
아, 선생님. Wake up! 정신 차려. 어?
아, 무서웠는걸. 어디서 왔냐?
Come on, come on. 나 길 기억해. 우리 여기를 가봤나?
어.
어, 가봤어, 우리?
가지 않았어? 아닌가?
어, 나 처음 보는데?
어?
Help. 어, 문 찾았다. The end.
저 문이 열렸나 보네.
와, 우리가 안 가본 길이 있었어. 그게 더 소름인데?
어.
와. 산 넘어 산.
산 넘어서?
산 넘어 산. 야, 씨. 아, 이거 선뜻, 아.
발이 안 떨어지는데 이거.
가볼까?
와, 씨, 이거 데모 아니었어? 어?
어? 어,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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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 for playing with the demo. Wow!
일은 할만하네요.